지광원 파주 이광수입니다. 이 무늬목 스타일로 만들기 위한 소재입니다. 이 소재로 무늬목 스타일의 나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소재가 어떻게 생겼는가를 잘 관찰해서 철사걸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늬목이 뭔가요?
무늬목은 그 우리나라 고의 정통 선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그 옛날에 오래 전서부터 시골이나 한적한 동네에 여러 수형 중에 한 수형이지만 무늬목처럼 자란 나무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 인자를 써서 문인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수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특징이 있습니다.
무늬목이 특징이 있는데?
가지가 밑에 부분은 없고 삼분의 반 지점에서부터 가지의 수형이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음, 그럼 무늬목에 어울리는 소재가 딱 만들 수 있는 소재가 있나요?
소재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어떤 수, 뭐 소나무 종류 중에 산채목 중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죠. 예.
그러면 무늬목 만드는 주의할 점이 뭐가 있어요?
주의할 점은 가지 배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우와, 엄청 힘들, 힘들어요?
이제는 필요 없는 가지를 잘라 보겠습니다.
<laughs> 네. 응? 어,
음. 자른 다음에 이 남은, 남아있는 가지도 갖다가 철사걸이를 하는 겁니다.
무늬목 가지 배열은 어떻게 해요?
낙지성 있는 가지로 최대한 사십오 도 이하의 각을 더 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처음에 낙지를 많이 떨이, 떨이켜야 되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을 잘 걸어줘야 됩니다.
특히 여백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문인목은 여백을 많이 강조합니다.
음.
여기도 이제 사십오 도 이하의 각으로 떨어져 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를, 여기를 잘 걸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머리는 머리대로 키우고, 여기서 이제 머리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라고요?
여기서 요, 요 부분에서 머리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나무, 그 위에는요, 이제. 그러면.
네, 희생지로 두려고 합니다.
아, 문인목에 희생제가 왜 필요해요?
어차피 모든 나무는 굵게, 굵, 굵혀서 굵, 굵으면 굵을수록 좋기 때문에, 예,
뭐 호리호리하게 키우는 거 아니에요?
호리호리하게 키우는 게 아닙니다. 굵으면서 호리호리해야 더 멋있습니다.
아, 아,
굵은 상태에서 호리호리한 것과 그냥 호리호리한 것과는 틀립니다.
음, 그런 것 같네요. 그럼 희생제는 언, 언제 잘라요?
희생지는 내가 원하는 굵기 바란스가 맞았다고 보면 그때 자르면 됩니다. 당장 수형의 스타일로 뭐 만들어도 되겠지만은 당장 이쁜 모습은 아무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네.
지금 당장 이쁘다고 해서 뭐 좋, 네, 틀, 틀이 더 중요하죠.
틀을 만들어 놓는 건가?
틀이 중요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때서부터 잔 배열, 잔가지 배열론을 설, 설, 설정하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문인목의 흐름은 어떻게 돼요? 오,
그러면 어, 약간 낙지성을 둬야 되기 때문에 가지를, 네, 가지를 배열을 공간 공간에 잘 해야 됩니다. 네.
음, 나무랑 말도 하나요?
나무랑 말한다는 것은 자기가 대화할 수 있으면 대화를 하는 겁니다.
네. 음.
예. 나무랑 얘기한다는 것은 자기와 교감이 된다고 생각하면 하면 되겠죠.
어디가 히, 머리라고요?
여기가 부분이 머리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어디요?
여기
음.
이 생지를 위에만 두겠습니다.
여기 앞이에요?
네.
우와, 문인목.
운, 운치가 있어요. 어, 서리하네요, 서리. 오,
일단 이렇게 이 정도의 사리만 해놓고 다음에 몸통에도 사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몸통에도 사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아,
이게 문인목 스타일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하는데 잎을 한 군데 요, 요, 요 가지마다 세 개에서 다섯 개만 둘 거야. 이렇게.
티 이렇게 튀어나오는.
봐봐. 세 개에서 다섯 개만 둘 거야. 이렇게 되면은
너무 많은데.
요게 다섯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맞지? 응? 요렇게 깔끔하게 손질이 돼야 돼. 응. 이거는 눈이 크지? 얘보단 눈이 크잖아.
네. 네.
여기, 여기. 그러면 얘는 세 개만 놔둬. 이파리를. 그러니까 세 개를 놔두면은 여섯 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세 개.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응. 응, 두 개야.
진짜로.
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 자세하게 보면 이런데 또 눈이 있어. 이렇게 하면은 이파리를 요 한 군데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손질이 돼야 돼. 봐봐. 어, 요거를 무슨 작업이라고 하냐면은 잎집을 놔두고 자른다고 해서 잎집 자르기라고 해. 음, 잎집을 자르는 게 아니라 잎집을 놔두고 자르는 거야.
음.
그러면 잎집이 뭐냐? 너 저, 전에 수업 시간에 다 설명했어, 교수님이. 잎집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 힘들어.
응? 요게, 요게 잎집이야, 요게.
쭈그리니까 너무 힘들어.
요게 잎을 보호하는 집. 요게 잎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얗지?
음, 네.
요거를 잎집이라 그러고, 요 잎집 사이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에, 요 안에 눈이 있어. 여기에, 여기에.
네.
얘하고 얘 사이에 눈이 있어.
음. 네.
얘 눈을 약간 보존하고 싶어서 잎집을 놔두고 자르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면 일, 이 센티미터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아니, 일, 어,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오 센티미터, 영 점 삼에서 오 센티미터 사이? 이렇게 자르는데 봐봐. 어느 거는 이렇게 안에 가지가 많아. 그럼 복잡하지?
네.
너무 복잡하면은 나는 하나를 제거하고 싶어. 그러면 하나를 제거하면서 복잡하지 않게 깔끔하게 하는 것도 손질의 요령이야. 그래서 교수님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눈이 많으면 세 개, 아니 눈이 강하면 세 개라 그랬지? 눈이 어, 유, 유, 약하면 다섯 개.
작으면 다섯 개? 음.
봐봐. 교수님이 이렇게 손질을 하면 아, 이쁘다 안 이쁘다 너희들이 판단을 해줘야 돼. 왜냐? 안 이쁘면은 안 되니까. 그지? 잎집을 놔두고 자르는 이유가 뭐라고?
거기에 눈이 있어서.
눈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게 자라면, 햇빛을 보고 자라면 눈을, 눈이 약해져 가지고 눈을 약하게 만들어.
아, 다리야.
대부분.
응.
너희들은 이거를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교수님이니까 이걸 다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네.
근데 급하게 할 필요 없다고.
그러면 눈이 좀 작으면은 다섯 개만 남기고 잘라요?
그렇지.
그럼 총 열립이에요?
그렇지. 잎과 잎, 두 잎이니까, 하나의 두 잎이니까 다섯 잎 나누면 열 잎이 되고 세 잎을 나누면 여섯 잎이 되는 거야. 음. 이해가 됐어요?
네.
그 대신 그 깔끔하게 손질하는 것을 뭐라고? 그 눈을, 필요 없는 눈을 제거하는데,
잎집 자르기.
필요 없는 눈을 어떻게 잘 보고 잘라야 돼. 막 자르다 보면 눈이 다 없어져.
어?
어? 다 없어져 가지고 가인이처럼 눈이 없으면 안 돼.
저요?
음.
눈 있는데.
아, 그는 말고.
<laughs>
음. 이런 식으로 봐봐. 교수님이 이렇게 하니까 깔끔해진 느낌이 와.
어,
와요.
음.
와요.
그래야지 너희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손질하는 걸 해야지. 이거를 갖다가 막, 막 쥐뜯는 듯이 하면 안 돼.
네.
음. 교수님이 항상 말하는 거는 손질을 하고 나서 깔끔해야 돼.
이야기.
뭐 이거 뭐 이상하게 막 지저분하면, 어? 그 손질한, 뭐, 손질한 것보다 안 하면 못하다는 거야. 어. 교수님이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너희들이 그대, 그대로 요거만 따라해도 제대로만 따라하면 실력자가 된다라는 거야.
너무 어려워요.
이거. 이게?
네.
가위질하는 게 어려워?
네. 저는 꽃가위 하는 것도 어려운데요.
그래? 그 대신 너무 빨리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이거 갖고 요번 시간에 깔끔하게 하는 게, 너희들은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알았지?
네.
교수님이 이렇게 빨리 했다고 그래서 너 따라서 빨리 할 필요 없어. 응?
네.
깔끔하게 해가지고 교수님이 아 이거 깔끔하게 잘 됐다 이렇게 인정이 돼야 기말고사 때 성적이 잘 나가겠지. 응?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네.
이론 시험 안 봐.
그러겠어요.
지금은 실기야 다. 어.
더거당.
어?
손재주 좋은 사람이 점수 잘 받겠네요.
손재주 좋은 사람이 어, 교수님 앞에서 배우면 손재주가 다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안 그래?
네.
네.
잘 가르쳐 주잖아.
네.
가위 잡는 요령도 가르쳐 줬지.
네.
응? 응, 찾아보려.
너무 많아 보이는데 내 거 좀 바꿀까?
봐봐. 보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손질해 놓으니까 요거 갖다가 니들이 이거 손질을 잘 해놔야 다음에 그거 갖다 철사에 대한 거리를 해서 중간고사를 보는 거야, 요거로.
네. 음, 아,
그거요?
음.
얘로 봐요?
어, 자기 거로 봐야지. 그럼 난 남의 거로 봐? 응? 자기가 그러니까 손질을 잘 해놔야 철사거리 해고도 아, 이뻐. 근데 만약에 손질이 잘못됐다. 그럼 철사거리 해봤자 이쁘지가 않을 거야 아마.
냉.
그지?
네.
그러니까는 이쁘게 손질을 하려고 해야 된다라는 거지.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질이 일 차적으로 손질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손질이 되면 나중에 모양으로 철사거리를 할 거야. 어때요?
좋아요.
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좀 더 정교한 작업이 필요한데.
더워.
더워? 꺼, 그러면.
그럼 교수님은 안 온 애들 거 해주실 거예요?
왜 해줘, 내가 걔네들을.
<laughs>
오.
이거 교수님 거야.
아, 그래요? 다음 주에 철사거리 해야 되는데 걔네는 다시 처음부터 이거부터 해야 돼요?
응. 뭐, 안 오면 계속 점수가 낮아지겠지.
아, 그런 거예요?
그럼 그래야지.
아, 어지러워.
어? 됐어? 꺼? 하나? 저거 꺼? 너무 더우면 하나 꺼. 안 보여. 응.
뭘 속는 거야? 어떻게?
잎집 자르기. 그 다음에 V자로 남기고 가지 섞기.
응. 아, 너 이빨 진짜 못생겼다. 어머머머. 이- 이거를 하면은 뭐가 좋은 거야? 이런 거 막 잘라내네. 솎아내네.
솎아내기도 하고 잎집 자르기도 하고 병행하는 거. 하고 나면은 이뻐집니다.
응. 이거 어떻게 해?
V자로.
개인 사람은.
개인 사람은 배우러 오시면 다 가르쳐 줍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보고 하려면
보고 하려고 그러면 어렵죠.
세 개만 남기는 건가? 아닌데?
V자로 남기는 겁니다.
V자로 남긴다고?
두 개. 그 다음에 묵은 잎도 제거하고.
음, 근데 봄마다 작업하나요?
가을에 해도 되고 봄에 해도 되고.
음,
소품일수록 늦게 하는 게 좋습니다.
몇 월?
몇 월?
몇 월?
원래 십이월 달에, 십일월 잎, 잎 뽑기를 십일월 달에 해야 돼.
구월부터 하니?
구월에는 묵은 잎, 잎집 자르기.
음. 그럼 조그만 눈 난 것도 다 잘라. 옆에 있는 거?
네. 너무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다 잘라냅니다.
음. 속, 이게 뭐라고? 작업 이름이?
가지속기, 잎집 놔두고 자르.
가지속기? 잎집 놔두고 자르기.
음.
두 가지?
네.
많이 자르네.
많이 잘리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가지는 잘라내는 게 득이지.
아, 나 간단하게 할 줄 알았지. 하고 많네. 응.
요번에 가서 대학생들 요거를 가르쳐 줬습니다.
아,
각자 솎아내고 그 다음에 잎도 숫자를 맞춰서 놔둔 자료가 있습니다. 각 개인이, 아니요, 각 개인이 요거 손질만 했습니다.
한 다리도 하셨네.
음,
그랬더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아, 끝.
스스로가 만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로 핀셋으로 최종적으로 묵은 잎이 제대로 제거가 됐는지
아, 한 단계 작업이 더 있네. 이제 해마다. 그럼 아무리 완성이라고 해도 가지솝기, 잎집 놔도 자리 이런 건 계속 하네.
반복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는 길이 생깁니다.
음. 철사고리는 오히려 안 해도 되겠네.
그렇죠. 이거 잎을 짧게 놔둔, 가지를 짧게 받아놓은 상태니까는 철사걸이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여기서 또 정교하게 작업하자고 하면 철사걸이도 해야 되겠죠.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음, 그렇군요. 끝.